겨울에 제철 방어 6kg 가까이 되는 놈을 한 마리 사왔습니다. 숙성을 위해 나머지 부위는 냉장고에 넣어뒀고요. 매운탕거리 정리하다 보니 대가리에 붙어있는 살이 너무 아까워 특수 부위 조금 적출해 봤습니다.
구독과 알림 설정.
좋아요, 알림 설정.
챙겨온 매운탕 거리에서 이모가 살을 좀 많이 남겨놨네. 몇 점 더 챙겨봤습니다. 여기서 나온 살, 여기서 나온 살 2점하고 여기 머리살. 여기도 도려내면 볼살 나오는데 한번 도려볼까? 한쪽만? 볼살 한번 도려볼까요? 아따, 한 점 나왔다, 한 점 나왔어. 자, 이게 아삭아삭하니 아주 그냥 맛있거든, 이게. 역시 방어는 날 실망시키지 않아. 아우, 맛있다. 맛있어. 맛있어, 맛있어. 아, 이거 벌써 얼마나 아까워. 아까 적출한 볼살 먹어볼게요. 볼살은 어떤 식감과 맛을 보여줄지. 와, 근데 질긴 건 아닌데, 질긴 듯한데 못 씹을 질긴 게 아니라 약간 쫄깃보다 약간 아무래도 이제 이런 힘줄 있으니까 머리살 한번 먹어볼게요.
내가 지금 좀 아까 먹은 게 여기서 떼온 거. 아, 숙성을 안 했는데도 맛있네. 아, 확실히 이게 아삭아삭해. 맛있어. 아, 이 김에 싸 먹으면 맛있네. 이게 방어가 김에 싸 먹어도 맛있어. 참 맛있어. 먹자. 작년에 질리도록 먹고 방어 생각 안 날 줄 알았는데 또 때가 되니까 또 생각나네. 에게 막장. 아우. 아씨, 와사비 너무 많이 짰다. 아이씨. 살이 좀 나올라나? 오이씨, 뭐야 이거? 이씨, 뭐야 이거? 아, 이모. 아, 살을 확실하게 안 발라줬네. 아, 살이 이래 많은데, 씨. 아, 진짜. 바로 썰어서. 더 없나? 어디 먹을 만한 부위가 없나? 이거 뭐. 아이고, 씨. 난도질을 해놨, 난도질을 해놨어. 아휴, 참. 자기 거 아니라고, 씨. 우리는, 응? 그, 씨, 비싸게 사갖고 왔는데, 이, 씨. 자기네들은 맨날 보는 거라, 씨. 아무렇지도 않겠지만. 우리는 또 이런 거 한 점 한 점이 아쉽거든. 나만 그래?
우와! 우와, 이거 뭔데? 와, 더 없나? 뭐야? 우와, 이거 뭐지? 이 보들보들한 식감? 와, 이씨, 방어가 이래 작은데도 빼먹을 게 많다. 와, 이 뭐야, 이거 잔뜩 붙었네. 대가리 옆에. 아, 참. 아까워라. 에이구, 아까워라. 아이고, 씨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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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만큼 나왔다, 이만큼 나왔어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참내, 뭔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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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그래도 감사히 먹겠습니다. 간장에 꼭 찍어서. 뭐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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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 이 맛? 와, 이 뭐야? 와, 이 뭐야? 왜 이렇게 맛있어? 야, 이 머리가 어두육미라고. 응? 야, 괜히 어두육미가 아닌가 본데? 뭐야 이거?